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육 장에서 팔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에서 팔 장은 솔로몬 왕의 성전 건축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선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성전의 전반적인 묘사가 등장하는데요. 성전 본관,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가 함께 묶여있는 본관은 너비 이십 규빗, 길이 육십 규빗, 높이 삼십 규빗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십 규빗 길이의 현관이 덧붙여져요. 미터로 환산하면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성전 건물의 너비는 구 미터고 길이는 이십칠 미터인데 여기에 사 점 오 미터 현관이 더 붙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미터입니다. 성전 외벽 주변에 삼 층으로 다락방을 만들었습니다. 각 다락의 높이는 십 절을 보면 오 규빗, 이 점 이오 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공 방법이 육 절에 묘사가 되어 있는데 성전 외벽에 삼 중으로 턱을 냈어요. 그리고 각 턱에 각 층 바닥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다락을 삼 층까지 올린 겁니다. 그래서 맨 아래 다락방은 너비가 오 규빗, 이 점 이오 미터, 이 층 다락방의 너비는 육 규빗, 이 점 칠 미터, 삼 층은 칠 규빗, 삼 점 일오 미터. 이런 식으로 성전 입구를 제외한 삼면 외벽에 삼 층으로 작은 방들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들은 창고 내지는 봉사자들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이 됐어요. 십사 절 이하에는 성전 실내에 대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성막과 동일하게 성전도 내소와 외소, 그러니까 지성소와 성소로 구분되어 있어요. 내소, 즉 지성소는 높이, 너비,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인 정육면체의 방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 미터, 구 미터, 구 미터의 정육면체예요. 그리고 외소, 성소는 길이 십팔 미터, 너비 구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의 공간입니다. 외소와 내소 사이에는 성막에서는 휘장이 있었는데 이건 이제 돌로 지은 건물이니까 벽을 만듭니다. 그리고 가운데 문을 하나 내요. 성전 입구에도 벽이 있고 가운데 문이 있습니다. 실내는 모두 백향목 널판으로 두르고 그 위에 금을 입혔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내소와 외소 모두 실내 벽면에 그룹천사, 종려나무, 꽃문양들이 새겨졌다고 기록이 되어 있죠. 어, 지성소의 언약궤를 두는 곳 양쪽에 감람나무로 그룹천사 둘을 조각하고 거기에 금을 입혔습니다. 그룹천사는 하나님의 보좌를 호위하는 영적인 존재라고 보면 돼요. 자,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은 십이, 십삼 절입니다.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성전 지었다고 다 된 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언약 백성의 삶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계시죠. 그리고 칠 장으로 가면 솔로몬의 궁전 건축과 성전의 각종 기구를 제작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묘사된 솔로몬의 궁전을 보면 몇 개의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선 이 절에 레바논 나무 궁, 길이 백 규빗, 높이 삼십 규빗, 너비 오십 규빗의 거대한 건물입니다. 미터로 환산하면 길이 사십오 미터, 너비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짜리 건물이에요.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은 여기에 솔로몬이 작은 금방패 삼백 개를 보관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주랑이 있는데 기둥이 있는 복도죠. 길이 오십 규빗에 너비 삼십 규빗짜리 복도인데 여기가 주 출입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좌의 주랑이 등장해요. 입구로 사용되는 주랑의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에 솔로몬 왕의 보좌가 있습니다. 여기서 솔로몬 왕이 주로 행정을 본 거죠. 그리고 그 뒤에 팔 절에 보면 왕의 거처와 왕비를 위한 궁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주랑을 통과해서 솔로몬 왕궁을 만나고 거기서 더 위로 올라가면 성전을 만나는 겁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성전 앞에 세워진 놋기둥 두 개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기둥들은 높이가 십팔 규빗, 즉 팔 점 일 미터고 둘레가 십 규빗, 즉 사 점 오 미터예요. 이십일 절은 기둥의 이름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야긴, 그가 세우시리라. 또 하나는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런 의미가 담긴 히브리 이름입니다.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만들어져 있는데 아마 이 기둥이 꽃을 피우는 나무를 형상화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기서 십사 절 보면 놋기둥을 만든 기술자 이름이 히람이라고 소개되어 있는데, 그런데 두로 왕의 이름도 히람이거든요. 두 사람은 동명이인입니다. 이십삼 절 이하에는 성전뜰의 기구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놋바다, 그리고 놋받침 수레와 물두멍, 그 외에 성전 기구들이 묘사되어 있는데 놋바다는 성막에 있는 물두멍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을 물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수레로 만들어진 열 개의 물두멍은 번제용 제물을 씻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은 성소 안에 둘 금단, 분향제단, 그리고 금상, 진설병상이죠.
그리고 금등잔대 열 개가 만들어졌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성전은 전반적으로 에덴 동산의 모습을 구현하고 있어요. 성전 실내, 각종 성전 기구 이런 것들은 동산을 연상시키는 나무, 꽃, 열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금등잔대는 생명나무를 연상시키죠. 그리고 지성소의 언약궤는 동산에 거하셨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두 그룹 천사 역시 하나님을 호위하며 또 동산을 지켰던 그룹 천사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은 그 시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시며 세상의 복을 흘러보내시는 에덴 동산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동시에 장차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새로운 에덴 동산을 미리 보여주는 장소였죠. 이제 오늘날 미래 에덴을 미리 보여주는 성전은 돌로 지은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을 모신 성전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두세 사람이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처럼 회복될 미래를 오늘 여기서 미리 보여주는 성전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팔 장은 성전 봉헌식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 보시면 다윗성에 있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겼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절은 그때가 일곱째 달 절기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때는 초막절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과 함께 성전에 임했는데 모세 시절 성막에 나타난 구름 기둥과 같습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은 솔로몬 왕의 연설이 소개되어 있는데 성전을 짓게 된 경위를 백성에게 설명한 내용이에요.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는 솔로몬의 기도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인상 깊은 내용 몇 가지만 짚어보자면 우선 하나는 다윗에게 주신 약속대로 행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 내용이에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표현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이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 용서해달라는 기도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특히 사십육 절 이하를 보면 혹시 이스라엘이 범죄해서 이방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회개하며 하나님을 다시 찾을 때 하나님께서 꼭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간구합니다. 놀랍게도 훗날 이 기도대로 이루어지죠. 범죄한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후에 회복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후손들이 혹시 죄에 빠지더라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해달라고 미리 구하는 솔로몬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하진 않나 생각해 봅니다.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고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혹시라도 죄에 넘어져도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미리 구하는 기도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긴 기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찾고 은혜를 입는 성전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만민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반영된 기도죠. 이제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을 향한 솔로몬의 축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다스리시기를 축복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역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삶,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축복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은 성전 봉헌식 장면을 그리고 있는데요. 육십오 절에 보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 성대한 희생제사와 잔치가 이어졌다 기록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초막절 칠 일하고 성전 봉헌식 칠 일, 이렇게 합쳐서 십사 일 동안 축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사 절에 보면 놋제단이 등장하는데 열왕기상에는 솔로몬이 놋제단을 만들었다는 언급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역대하 사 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막에 있던 것보다 더 크게 이십 규빗, 이십 규빗, 십 규빗, 구 미터, 구 미터, 높이 사 점 오 미터짜리 놋제단을 새로 만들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열왕기상 육 장에서 팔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